자, 오늘 만들어 볼 영상은 바로 요겁니다. 바로 가시죠. 컨트롤 N 눌러서 composition 이름 map으로 하나 생성을 해주시고 5초짜리 정도의 짧은 영상을 하나 만들게요. 컨트롤 Y를 누르시고 이름을 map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효과를 fractal noise라는 친구를 적용을 해줄 거예요. 이 친구를 대비를 130 정도로 키워주시고 변형에 들어가셔서 균일 비율 조정을 풀어주시고 폭 비율을 많이 늘려주시고 높이 비율을 많이 줄여주세요. 이러면 벌써 물 같은 느낌이 나죠. 여기서 컨트롤 N을 누르셔서 메인 친구를 하나 만들어줄게요. 설정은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컨트롤 Y를 눌러서 백그라운드를 하나 만들어주시고 크기를 150 정도로 늘려줄게요. 150으로 늘리는 이유는 저희가 이 왜곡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 왜곡에 이 백그라운드 자체가 변질되지 않도록 해주기 위함이고요. 여기서 저희가 반사될 object를 타원 도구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엔터 옆에 있는 작은 따옴표를 눌러주시고 마우스를 가운데다 옮기신 다음에 먼저 도형을 그리시고 컨트롤과 시프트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원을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이 친구의 이름을 ORI로 바꿔줄게요. 오리지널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작은 따옴표를 다시 꺼주시고 이제 컨트롤 하기 전에 프로젝트에서 map을 불러와서 백그라운드 밑에다가 map을 불러주시고 map의 눈을 꺼줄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Alt Y를 눌러서 조정 layer를 하나 만들어주시고 다시 여기 변위 map, 영어로는 turbulent map일 거예요. 친구를 적용을 해주면 벌써 무슨 이상한 왜곡이 하나 들어갔죠? 여기서 효과 컨트롤에서 이 친구를 map으로 바꿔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물의 일렁거림이 저희가 만든 map에 의해서 표현이 되게 돼요. 여기서 저희는 하얀색과 검정색을 통해 만들었으니까 광도로 값을 바꿔주시고 값을 좀 많이 키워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왜곡이 일어나게 돼요. 이 상태에서 조정 layer를 작은 따옴표를 켜신 채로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물의 일렁거림이 완성이 되는데 저는 조금 더 늘려주는 게 예쁠 것 같네요. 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너무 겉에가 날카롭죠? 이 친구들 다듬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CC Vector Blur라는 친구를 넣어줄 거예요. 이 친구의 타입을 pendicular로 바꿔주시고 amount를 30 정도 눌러주신 다음에 vector map을 다시 map으로 똑같이 적용을 시켜주시고 property를 luminance로 바꿔줄게요. 이러면은 조금 많이 문질러졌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문질러주기 위해서 noise라는 친구를 넣어주고 한 2% 정도 줘서 anti-aliasing 효과를 조금 줄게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원하는 색깔을 사색 gradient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찍어서 제가 나중에 deep glow나 glow 효과를 줄 거기 때문에 색깔을 조금 세게 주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빛을 받는 느낌으로 약간 여기는 하얀 감이 돌게 이렇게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하나 완성이 되죠. 그래서 저희가 이 친구에게 모션을 줄 거기 때문에 이 친구를 잡고 움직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둘 다 움직여버려요. 그래서 이 친구를 컨트롤 D 해주신 다음에 밑으로 내리셔서 엔터키 치시고 REF reflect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도형 레이어에서 사각형 도구로 바꾸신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 가득 차는 걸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이 친구의 이름을 마스크로 바꿔줄게요. 이 마스크를 포지션을 잡고 끌어내려서 방금 저희가 만든 이 조정 레이어와 똑같은 위치에 올 수 있도록 하고 눈을 꺼줄게요. 그 다음에 이 reflect로 가셔가지고 효과 중에 매트 설정 이라는 친구를 적용을 해주고 친구를 위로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매트 가져오기를 마스크로 설정을 해주시고 채널은 알파 채널 유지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셔가지고 위로 올려주시고 매트 반전 눌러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상하에 완벽하게 매칭되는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 가운데가 갈라짐이 보이신다면은 이 마스크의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희가 current time indicator를 4초대에 갖다 놓고 이 오리지널과 reflect를 둘 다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Alt, 아, Shift 스페이스바, 아니, Alt Shift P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키프레임이 찍혀요. 그 다음에 다시 키프레임을 찍어주시고 저희가 처음에는 이 친구들이 보이면 안 되니까 이 친구들의 위치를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이 친구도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재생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는 반짝거리는 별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 컨트롤 N을 눌러가지고 composition 이름을 스타로 해줄게요. 자, 여기서 컨트롤 Y를 눌러서 하얀색 단색을 하나 만들어주시고 이름을 스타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효과 중에 CC Starburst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를 적용해주시고 scatter 값을 많이 늘려주신 다음에 원하는 데까지 늘려주세요. 그 다음에 스피드를 0으로 바꿔주면은 재생을 해도 움직이지 않는 이런 별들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컨트롤 Y를 누르셔가지고 아무 색깔에 상관없고 이름을 프랙탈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효과를 fractal noise를 줄게요.
대비를 눈에 보일 정도로 심하게 넣어주시고 진행에 Alt 클릭을 하셔가지고 타임 곱하기 150 정도를 줄게요. 그 다음에 Control Shift C를 눌러가지고 새 composition을 모든 특성 이동을 해주고 이름을 프랙탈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 프랙탈 친구의 눈을 꺼주시고 이 track matte에서 luma matte를 적용시켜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거리는 별을 만들 수 있죠. 다시 메인으로 돌아오셔서 프로젝트에서 스타를 불러오셔서 reflect 밑에다가 갖다 놓으신 다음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별까지 물에 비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저희 핵심 Deep Glow를 넣어야겠죠? 조정 layer에다가 Deep Glow를 넣어줍니다. Deep Glow의 값을 0.2 정도로 바꿔주시고 Control Alt Y를 눌러가지고 조정 layer의 값을 조정 layer에다 Deep Glow를 다시 재적용을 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exposure의 값을 0.2 정도로 바꿔줄게요. 이러면은 이런 형태의 디자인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별 색깔이 살짝 마음에 안 들어서 7을 넣어서 색깔을 좀 통일되게 밝아도 좋을 것 같은데, 네, 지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위쪽 부분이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네요. 제일 위에 있는 exposure 0.4 정도로 값을 올려줄게요. 자, 이러면 완성입니다. 짜란. 이 그래프 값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이 모든 keyframe을 선택하시고 F9를 눌러준 다음에 그래프 에디터에 들어가서 모든 keyframe들을 드래그 해주고 이 친구들을 Shift를 누른 상태로 가운데로 이렇게 옮겨주시게 되면은 조금 텐션감을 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 진짜 완성입니다. 짜란.